네, 수입이 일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르바이트나 프리랜서, 이직한 지 얼마 안 되시거나 이제 취직하신 지도 얼마 안 되셨어도 진행이 가능하고요. 저희 사무소는 이런 노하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잘 진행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길잡이 초록법무사 사무소의 사무장 전수경입니다.
네, 이근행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할 자격이 있는지 손쉽게 판단할 수 있는 4가지 자격 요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상보다 간단하지만 놓치면 큰일 나는 핵심 조건들입니다. 네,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는 채무 한도입니다. 빚이 너무 많아도 개인회생은 신청이 안 되는 거죠, 법무사님?
네, 맞습니다. 자동차 담보대출이나 부동산 담보대출처럼 담보 있는 채무는 15억 이하까지만 가능하고요. 신용대출이나 캐피탈, 개인 채무 등 담보 없는 채무는 10억 원 이하여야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이상일 경우에는 개인회생 신청 자체가 안 되고 파산 절차로 가야 해요. 그래서 신청하기 전에 나의 전체 채무 금액부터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는 면책 이력입니다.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통해서 채무 탕감을 받으신 이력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까요?
그런 경우가 있으시다면 면책 결정일로부터 최소 5년이 지나야 다시 개인회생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빚을 감면받고 얼마 안 돼서 다시 또 빚을 탕감하는 걸 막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최근 5년 이내에 면책을 받으셨다면 5년이 지나고 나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준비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가용소득입니다. 어렵게 들리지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가용소득은 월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금액을 말하는 거예요. 이 금액이 있어야지만 채권자들에게 어떻게 변제를 해주겠다는 변제계획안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 최저생계비가 약 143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를 제외한 나머지가 가용소득이에요.
네, 수입이 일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르바이트나 프리랜서, 그리고 영업소득자도 진행이 가능하고요. 이직한 지 얼마 안 되시거나 이제 취직하신 지도 얼마 안 되셨어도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하고, 저희 사무소는 이런 노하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의뢰해 주시면 잘 진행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조건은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꼭 필요한 개념이에요. 청산가치 보장 원칙입니다.
예, 청산가치란 내가 파산했을 때 채권자들이 나의 재산을 청산해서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금액을 말합니다. 예, 회생을 하려면 이 청산가치만큼은 꼭 변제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재산이 현금 2천만 원, 자동차 1천만 원, 총 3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회생 계획에서는 최소 적어도 3천만 원 이상은 변제를 해야 합니다. 즉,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조금 더 많이 갚아야 한다는 뜻이죠.
네, 법원은 이때 돈을 어디다 썼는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카드깡이라든지 허위 채무를 넣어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그만큼 청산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변제하셔야 할 금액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출 내역도 투명하게 준비해 두셔야겠죠?
네, 오늘 영상에서 정리한 개인회생 신청 자격 4가지 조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채무 금액입니다. 채무 금액은 무담보 10억, 담보 15억 이하에서만 가능하고요. 두 번째, 면책 이력이 있으시다면 최소 5년은 지나야 가능하며, 세 번째, 가용소득이 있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청산가치보다 더 많이 갚는 회생 계획이어야 합니다.
네, 이 조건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 내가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한지를 명확하게 미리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진행하시면 개인회생 절차를 순조롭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거고요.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전화 주셔도 됩니다. 초록법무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